자, 텝스어휘 문장해석. 자, 이번 시간은 10번째 시간으로 자, 예문과 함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This kind of system will not exactly encourage creativity and originality. 자, 이런 문장인데요. 자, 이런 종류의 시스템은 will not exactly encourage. 정확하게 encourage 하지는 않을 거예요. 자, encourage 하지는 않을 거다. 자, 여러분, courage가 뭐죠? courage 용기. 그 다음에 이제 알다시피 en. 요거 동사형 접미사예요. 그래서 명사 앞에 en이 붙어서 이제 동사로 만들어주는 그런 접두사가 되겠고요. 용기를 북돋우다. 오케이. 용기를 북돋우다. 이게 이제 기본적인 뜻이죠. 장려하다, 뭐 이런 뜻. 자, 그 다음 나머지 단어들도 좀 같이 알아둘게요. Creativity, 창의성이죠. 자, 요 ity 붙으면 명사형인데 조금 추상적인 그런 내용을 만들어주는 명사라고 보시면 되고요. 창의성과 그 다음 originality, 독창성이라는 단어인데 이건 필수 어휘가 되겠어요. 자, 이것도 똑같이 ity가 붙었죠. 이렇게. 그리고 original. 자, 오리도 지랄하면 날 수 있다. 굉장히 독창적이죠. 그래서 독창성, originality. 자, 같은 단어를 찾아보면, 자, 여러분 이런 거 좀 다 기본적이면서 중요한 단어죠. prohibit. 얘가 이제 뭐 여러 가지 동의어가 있겠지만, 자, 선생님이 봤을 때에는 prohibit 강세가 여기 있고요. 대표적인 게 inhibit을 떠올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inhibit 비슷하니까. inhibit. 자, 금지시키다. 그 다음에 뭐 ban도 있겠고요. ban, 그 다음 뭐 prevent, 뭐 이런 거 stop. 다 비슷한 말이죠. 그 다음 promote. 이게 조금 헷갈리는데, 자, 여러분이 많이 알고 있는 게 이제 홍보하다로 많이 알고 있죠. 홍보. 동사니까 홍보하다, 홍보시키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는 촉진시키다 이런 뜻이 있어요. 촉진시키다. 자, 그 다음 go against. 이거는 반대를 나타내는 전치사죠. 반대. 그러니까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거야. 자, 간단하게 말해서 반대하다 이런 뜻이 되겠고요.
자, 반대하다. 자, 그 다음에 function without 하면 뭐뭐가 없이 기능하다. 이런, 예, 풀어서 이렇게 적어놨네요. 뭐뭐가 없이 기능하다. 자, 이해가 잘 되고 있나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답은 뭐 여기서 가장 가까운 거 골라라 그럼 보죠. 자, 여러분도 짐작하듯이 뭐 얘가 제일 가깝네요. 그죠? Promote, 촉진시키다, 장려하다, 용기를 북돋우다. 자, 여기서 답을 찾으면 2번이 가장 가깝고요. 그 다음에 이제 3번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없을까요? 자, 3번은 이게 반대하다니까 뭐예요? Go against. 자, 반대말은 이런 말이 있어요. Oppose. O P P P P O S E, oppose. 자, 얘가 반대말이 되겠고, 뭐 우리 잘 아는 거 object. 자, object. 얘도 반대하던데 이거 좀 주의하세요. Object는 파트너를 데리고 다녀요. 그게 to가 되는 거야. Object to, 뭐뭐에 반대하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케이. That's all for today. See you next time.